건설업계의 고질적인 병폐로 지적돼온 하도급 대금 미지급과 체불 문제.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도급 대금 직불제 추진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관련 브리핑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하도급 대금 미지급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소하기 위한 방안으로 올 한 해 동안 공공발주공사 절반에 대해서 하도급 대금 직불제가 시행될 예정이며, 하도급 대금 직불제는 공사, 장비, 임금, 자재 대금이 원사업자를 거치지 않고 공공발주자로부터 하도급업체에게 직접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이번에 마련된 하도급 대금 직불제 추진 방안에 따라서 올 한 해 동안 17개 광역지자체와 20개 공공기관이 발주하는 15조 9,469억 원의 공사에 대해서 하도급 대금 직불제가 시행되며, 이는 공공부문 전체 발주 규모 34조 2,485억 원의 47%에 해당합니다. 가장 절실한 애로사항인 대금 미지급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소하고 또 건설공사에 참여하는 중소기업의 경영 여건을 개선해서 공사의 품질 향상이나 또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근로자 중 88%가 중소업체에 종사하고 있음을 고려해 볼 때 이번 방안으로 인한 중소기업의 임금 지급 여건 개선은 가계 살림에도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도급 대금이 원사업자를 거치지 않고 발주자로부터 수급사업자에게 직접 지급되는 경우 수급사업자에 대한 원사업자의 대금 지급 보증 의무를 면제해 줄 필요가 있으므로 공정위는 이번에 그 면제 대상을 발주자, 원사업자, 수급사업자 간의 직불 합의를 한 경우로 한정하고 있는 하도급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대금 직불 시스템을 활용한 직불, 직불 조건부 발주의 경우에도 대금 지급 보증 의무를 면제 대상에 추가할 계획이며 이런 시행령 개정안을 이번 달 내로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한 공공부문의 직불 확대를 위해서 발주 규모가 큰 LH, 도로공사, 수자원공사, 철도시설공단은 올 상반기 중에 대금 직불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입니다.